오늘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은혜 받으세요. 할렐루야. 한 여인이, 아리따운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한 남자를 만나서 사랑을 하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 아, 신혼생활이 얼마나 꿈과 같이 흘러가는지 모릅니다. 막 꿀송이처럼 꿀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고 사랑의 시간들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갈수록 이제 이 두 사람 사이에 문제가 생겨납니다. 아내가 직장을 나가기 시작했는데요. 직장을 다니다가 아, 자기 남편보다 더 훨씬 멋지고 또 아주 잘생긴 것 같고 또 잘난 것 같은 남자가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남자와 불륜의 관계를 갖기 시작하죠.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그런데 그것도 오래가지 못하고 그 남자와 또 헤어지고, 그리고 다른 남자와 사귐을 갖던 이 여인은 또 그러한 자기 남편은 전혀 거리가 멀어지면서 또 다른 사람과 만남을 갖습니다. 결국은 이 여인이 타락을 해서 어떻게 하는가? 자기 몸을 파는 곳으로 이제 그렇게 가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나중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이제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죠. 그때 남편은 이 아내를 찾기 위해서 동분서주 다 찾아다닙니다. 결국은 아내를 찾았는데 보니까 수없이 빚을 지고 지금 팔려다니는 신세요. 그래서 이 남편이 많은 돈을 주고 이 아내를 다시 데려옵니다. 그리고 우리 그렇게 이제 앞으로 살지 말고 우리 행복하게 다시 삽시다. 새 출발을 합시다. 그리고 이 아내를 다독입니다. 그런데 이 아내는 어찌된 일인지 얼마 동안 살다가 미안해서 처음에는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그러던 이 여인이 어느 순간에 또한 집을 나가서 전과 같이 똑같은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남편은 다시 이 여인을 돈을 주고 다시 사오지요. 여러분, 그 장면이 바로 성경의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실질적으로 그렇게 아내와의 관계 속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나는 너희를 그토록 사랑을 했지만은 너희는 나를 버렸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다시 찾아와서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와 함께 하기를 원하고 너희를 그렇게 어여삐 여겨 주었는데 너희는 끊임없이 나를 버리고 나를 떠나갔다. 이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줬던 메시지가 바로 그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런 말씀이에요. 너희가 잘못된 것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법정을 베풀어 놓고 그 법정 가운데서 그 죄목들을 하나하나 들춰내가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책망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순절 기간이 이제 이번 주 수요일, 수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이 되면은 참 이 꽃피는 봄이지만은 저는 늘 마음 가운데 생각하는 것이, 아이고 하나님, 이 죄 가운데 살면 안 되겠는데요. 하나님, 좀 더 경건한 삶을 살게 되, 돼야 되겠는데요 하는 마음들이 참 강하게 일어나요. 그래서 때로는 밥을 한 술 먹으면서도 아, 참 내가 이렇게 배불리 먹었어도 되는 걸까? 내가 즐거운 것을 보면서도 이 즐거운 것을 과연 보는, 보아도 되는 것일까? 우리 예수님은 나의 죄 때문에 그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고 돌아가셨는데, 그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셨는데 내가 이렇게 즐겁게 보고 먹고 마셔도 되는 것일까 하는 생각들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동안을 통해서 왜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힐 수밖에 없었는가를 오늘 예레미야의 법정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들이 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법정에 설 수밖에 없었을까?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을 우상으로 바꾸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는 애굽에서 나왔어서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떠돌 때는 그들이 불평도 하고 원망도 했습니다마는, 그들은 이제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하나님과 깊은 교제와 짝을 이루는 아름다운 신혼생활과 같은 삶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요단강을 건널 때 이렇게 하라면 그대로 순종합니다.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 또 돌고, 그리고 함성을 외치면 성이 무너질 것이라 외쳤을 때 그들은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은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남편과 사랑하고 알콩달콩 지내던 여인이 이제는 그 남편이 싫어지고 다른 것들이 눈에 보이면서 다른 사람이 보이면서 그 남편을 떠나가고 남편을 버렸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의 신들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 싸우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 말로 리브라고 하는 리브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너희들과 논쟁하다, 너희들과 책망하다, 변론하다. 다시 말해서 너희들의 죄가 무엇인가를 내가 여기서 낱낱이 너희들과 한번 나눠보겠다, 논쟁해보겠다. 재판석이란 얘기예요.
그리고 너희들의 그러한 자손들까지라도 한번 여기 놓고 함께 변론해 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논쟁하심으로 그들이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장면을 오늘 말씀 가운데 들고 있습니다. 이 논쟁 가운데 보면 이 논쟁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를 두 가지를 지금 꼭 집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먼저 이 우상 숭배에 대해서 책망을 하죠. 십 절에 보면 깃딤과 게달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깃딤이라고 하는 것은 구브로섬, 지중해 안에 있는 이 구브로섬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게달이라고 하는 것은 이 아라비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브로라고 하는 섬, 오늘날 말하면 유럽이죠. 이 게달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말하면 아프리카죠. 이 게달이라고 하는 말은 까무잡잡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피부가 까만 족속들이라고 하는 얘기죠. 우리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할 때 보면 그의 모습이 게달의 장막과 같다라고 했어요. 이 게달의 장막이라고 하는 이 아라비아 사람들 또 이 아프리카 쪽의 사람들이 섞여 있는 피부가 까마잡잡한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중해변에 있는 그 유럽 사람들과 그리고 이 아라비아 반도에 있는 이 중동의 사람들, 당시 말하면은 온 세상 사람들이죠. 그 모든 족속들이 하나같이 자신들의 신을 다른 신으로 바꾼 족속이 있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라고 하고 있어요. 무익한 것이 뭐냐면 우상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상은 무익한 겁니다. 아멘? 우상은 뭐하다고요? 무익한 거예요. 아마 우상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할 때 뭐가 생각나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신상이나 아니면 나무나 돌이나 어떤 사람들이 섬기는 대상들을 우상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우상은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하나님보다도 내 마음이 더 가 있는 것, 하나님보다도 내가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도 내가 더 관심을 갖고 있는 것, 이것이 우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무익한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오늘 세상 사람들도 자신들의 신과 그 무익한 것과 신을 바꾼 일이 없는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하나님을 그들의 가나안 족속의 우상으로 바꾸고 그리고 다른 신들을 바뀌고 섬겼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아합 왕 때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바알신과 아세라신을 섬기고 자기 신들을 곰신과 밀신이라고 하는 그 몰렉신에게 바친다고 해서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하는, 불에 태워 죽이는 인신공양을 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까지 왕으로부터 백성까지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우상은 아무것도 아닌 것에 이 어리석게 사람들이 하나님 대신 바꾸어서 그리로 갔다는 거예요. 다른 민족도 그런 일을 하지 않는데 너희들이 그런 일을 했다고 하나님께서 지금 가슴을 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다른 민족보다 뛰어나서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셨습니까? 그들은 애굽의 노예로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민족 중에도 가장 작은 민족이에요. 그들이 다른 민족보다 잘난 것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을 특별히 아브라함의 약속을 택해서, 아브라함을 택해서 약속해 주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 선민으로 삼아 주셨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를 한번 뒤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정말로 잘난 부분들이 있을까요? 내가 똑똑해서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셨을까요? 내가 멋있어서 택해 주셨을까요? 아니면 다른 집안들보다 훌륭한 집안이기 때문에 나를 택해 주셨을까요? 어떻게 보면 우리도 부족하고 연약하고 나약한 존재지만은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축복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혹여 우리도 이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아무 쓸데없는 것에 더 마음을 두고 하나님을 섬긴다며 그렇게 따라가고 있지 아니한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질그릇과 같은 존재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보혜사, 우리 보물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보배로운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결코 잊지 말아야 돼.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신 걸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솔로몬이 바로 이 술람미 여인을 선택해서 그토록 사랑하는 장면이 아가서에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 목은 망대의 그 아름다움처럼 그렇게 빠졌다. 그리고 뭐 사슴의 그 모습과 같다. 눈망울은 사슴의 눈망울 같다. 얼마나 이 솔로몬이 아가서를 통해서 술람미 여인을 사랑스럽게 표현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입술은 앵두 같은 입술이라고 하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 술람미 여인은 사실은 게달의 장막처럼 까만 피부에 어떻게 보면 약간 곰보 자국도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이 왔을 때 특별히 사랑스러운 여인이 아니었어요. 근데 솔로몬은 이 여인에게 온통 마음을 뺏겨서 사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아무 잘난 것이 없지만 하나님은요, 우리를 택해 주셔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거룩하게 세워놓으라. 그리고 심지어는 내 신부라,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토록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 하나님, 그 사랑을 뿌리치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나갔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지금 심판을 하고 있는데 보니까 십이 절에 보면은 하늘도 두려워서 떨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패역한 행위 때문에 하늘조차 놀라고 두려워 떨 정도다. 왜 하늘이 두렵고 떨 정도였는가? 하나님을 버린 일이 있었지만은 이 두 가지를 콕 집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누구를 버렸다? 하나님을 버렸다. 여러분, 오늘 핵심 구절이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그 여인에게, 남편 다섯 있는 여인, 남, 남편이 다섯 있던 여인, 지금 있는 남편도 자기 남편이 아닌 여인에게 만나주셔서 뭐라 그랬어요? 내가 생수다 말씀하고 있죠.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세상에서 갈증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물질에서 갈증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세상의 즐거움으로 갈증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 다 놓고 갈 거예요. 이 땅에서 아무리 즐거운 것, 아무리 그 물을 마신다 할지라도 그것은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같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참다운 생수를 마시는 것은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영원한 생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혼이 시원해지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소생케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바로 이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남편 다섯을 택해서 남자 다섯 명을 만나서 그들로부터 뭔가 갈증을 느끼지 않은 인생의 의미를 찾으려고 했던 여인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는 갈증의 허덕입니다. 그러다 예수님을 만나서 그 갈증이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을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은 하나님을 완벽하게 다 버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다 떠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 당시에도 바리새인들은 얼마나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실제로 그 속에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마음이 없는 거예요. 오늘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혹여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을 신실한 사랑 없이 형식적인 그런 모습으로 예배드린다고 한다면 오늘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을 나의 삶 가운데 이용거리로, 하나님 나 이것 주시는 분으로 그냥 단순히 그것만을 주시는 분으로 생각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하나님을 잘못 믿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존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요, 하나님을 뜨겁게 그리고 그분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홀뿐인 신앙, 껍데기의 신앙, 억지로 마지 못해서 하는 신앙, 오늘 그 신앙을 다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는 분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 중심까지도 다 보고 계시는 분이세요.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신실한 믿음 가운데 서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것과 섞여서, 헛된 것과 섞여서, 그리고 하나님을 헛되이 이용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한다고 한다면 바로 생수의 근원되는 하나님을 버린 것과 똑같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목표와 목적이 나를 위한 수단, 도구로 전락해 버린다고 한다면 그것은 올바른 신앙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님만 살겠다라고 하는 그런 각오로 설 때에 바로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생수 되시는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이들이 보면 무슨 죄를 졌는가? 스스로 웅덩이를 팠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십오 절에 보면 어린 사자가 등장합니다. 또 십육 절에 보면 놉과 다바네스라고 하는 도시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 어린 사자는 누구를 얘기하면 북쪽에 있는 앗수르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놉과 다바네스는 애굽의 큰 도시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 웅덩이를 팠다는 얘기는 이스라엘 땅은 이 건기가 있는 지역으로 비가 올 때 물을 가둬놓고 이 물을 농사할 때 써야 되는데 이들은 스스로 웅덩이를 파고 그들이 그곳에 물을 쓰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사람이 웅덩이를 파도요, 웅덩이가 터지면 다 물이 새나갑니다.
제가 어렸을 때 보니까 비가 오면은요, 가장 하는 일이 이 삽을 들고 물꼬를 보러 가는 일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물꼬를 가서 막아야 돼. 이 물꼬를 막고 적당히 물이 넘어가도록 만들어야 돼. 가뭄이 들 때도 물꼬를 잘 관리해야 돼. 그런데 이 물꼬를 이렇게 관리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야, 논두렁에 이 쥐가 땅을 파든지 두더지가 땅을 파든지 물을 가득 떼놓고 갔는데도 어느 날 갑자기 물이 쭉 빠져 있어. 그렇죠? 그러면 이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발로다가 삽으로 다 또 이렇게 메꿔서 막아야 돼. 나중에는 미장이 한 것처럼 세면으로 콘크리트 한 것처럼 잘 이렇게 마무리를 논두렁을 해놔야 물이 흘러가지 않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이 여기저기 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아무리 사람이 물을 대도요, 가뭄이 들면 이거는 해결할 방법이 없어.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셔야만이 농사를 지을 수 있어. 여러분, 이 터진 웅덩이, 스스로 웅덩이를 팠다는 얘기는 이들은 북쪽의 앗수르를 의지하고 이 도시, 이 작은 어린 사자, 남쪽에 이 애굽을 의지하며 그 나라를 섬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생사 여탈은 하나님께 있는데 그 하나님께 둔 것이 아니라 애굽을 의지했다가 또 앗수르를 의지했다가 나중에 후대 가면은 바벨론을 의지했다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보면 이 사 대 강국으로 항상 이렇게 쌓여 있었잖아요. 예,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우리 오천 년 역사 가운데 한 번도 힘들게 하지 않은 적이 없어. 물론 많은 도움도 줬지만은 많은 힘들게 한 적이 너무나도 많아. 전쟁도 많이 있었잖아요. 저 북쪽에는 러시아가 있어서 우리 육이오 전쟁 때 정말로 북한의 모든 무기를 대주어서 우리나라가 큰 위기에 빠졌던 적도 있었잖아요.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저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도 사실은 일제 시대 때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일제 지배를 받았는가? 이 일본과 이, 이 협약을 해가지고 일본은 필리핀을 먹고, 아니 그 미국은 필리핀을 먹고 일본은 한국, 이 조선을 먹는 것을 서로 양해를 해주는 그런 비밀 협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어쨌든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지금은 도와주고 있습니다만 이 북한과 또 이게 회담하면서도 어떻게 회담을 할지 모르잖아요. 사실 일본이라고 하는 나라도 지금 생각해 보세요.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자기 다케시마는 자기네 땅이라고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어요. 심지어는 우리 광개토 대왕 배가 이렇게 쭉 가는데 북한 배들을 구조하는데 그 공중에서 이 정찰기가 돌면서 우리 배를 막 감시를 하는 거예요, 거기를.
그런데 우리가 레이더를 쏴서 그 비행기를 이렇게 보는데 이 레이더 중에는 어떤 비행기인가 이 알려고 하는 레이더가 있고 또 하나 레이더는 격추시키기 위한 레이더가 있었어요. 이걸 쏘면은 그러면 상대방 비행기에서도 아, 이 레이더를 우리를 공격 미사일을 쏘거나 아니면 발칸포를 쏘거나 쏘려고 이런 레이더를 쏘는구나. 그런데 우리나라 배에서 이 자기들을 공격하기 위한 레이더를 쐈다고 막 지난번에 막 그렇게 국제적으로 막 여론전을 펼치고 했잖아요. 여러분, 지금은 중국도 우리나라 지금 이 공해상을 얼마나 비행기들이 지금 드나드는지 뭐 울릉도와 독도 사이를 지금 들고 대합해협 또 이어도 사이를 막 드나들고, 사실 우리나라의 발표를 지금 제대로 별로 나오질 않아서 그렇지 수없이 우리 수역을 지금 침공이 넘어오고 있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안에서도 그러잖아요. 우리는 중국 쪽을 더 의지해야 된다. 앞으로 새롭게 떠오르는 국가니까 중국 쪽을 의지해야 된다. 아니다. 우리는 한미동맹에 의해서 미국을 더 의지해야 된다. 여러분, 여러 가지 다 중요하죠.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건 근본적으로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북쪽의 앗수르를 그렇게 의지하고 남쪽에 그 애굽을 그렇게 의지하고 누구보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거예요. 자기들 스스로 그들에게 조공을 바치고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지켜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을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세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를 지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가 얼마나 독립운동을 열심히 했는지 몰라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독립운동을 했는지 몰라요. 그, 그 임시정부의 초대 국무장관을 했던 윤치호라고 하는 분인가요? 이분은요, 이 교회 장로님이셨는데, 부산에 지금도 그 초등학교를 맞대고 있는데, 그, 그게 장로님이셨는데, 이분이 나중에는 이제 그 아주 거금을 가지고 그리로 가서 재무장관이 되면서 그 독립운동에 많은 것들을 쓰게 했는데, 이 국내에서도 수많은 사람이 독립자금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중국에서는 독립군들을 키워서 중국 사람들 속에서 우리 군인들을 키워가지고 그들과 함께 또 이 그 일본군과 싸웠던 일도 많고, 저 그때 러시아군과 또 합쳐서 싸웠던 그런 군인들도 있고, 광복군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군들이 우리나라 이 투입하려고 그렇게 준비했던 군인들도 많아요.
그렇게 우리가 노력을 하고 또 많은 어려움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런데요, 미국의 원자폭탄이 일본 나가사키와 히로시마에 딱 떨어지고 나니까 일본이 그렇게 저항하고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 두 손을 듭니다. 저는 보면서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내가 스스로 노력하고 애쓰는 것도 있습니다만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열려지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근본적인 생수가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삼일운동이 지금 백 주년이 돼서 제가 금요일 날 우리 성도들과 함께 우리 한일 합방되었던 그 일본과 조소들을 제가 쭉 읽어줬어요. 얼마나 답답하고 화나는 일인지 몰라요. 그러면서 이 고종 황제가 독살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설이 있는 삼월, 그때 장례식이 삼월 삼일인데 그 독립선언서가 그날에 맞춰서 하려고 했는데 이것이 발각이 되니까 미리 앞당겨서 삼월 일일 날 삼십삼 인들이 안 돼, 그것도 다가 아니라 스물아홉 명이 중국집에 가서 이걸 그 독립선언서를 거기서 읽었네요. 청년들이 이건 아니다. 어떻게 이 음식점에서 이것을 할 수 있느냐. 원래대로 파고다 공원에 가서 우리 하겠다. 젊은 청년들이 몰려들어서 삼삼오오 몰려드는데 열 명, 백 명, 천 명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만세운동이 이 비폭력 그리고 무저항, 우리는 순수하게 이 태극기를 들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다는 거예요. 그때 이것이 들불처럼 전국으로 흩어져 가는 거예요. 전국으로. 그때 당시 천육백만 명의 그런, 예, 그런 국민들이었는데 이 태극기를 들고 흔든 국민이 대부분이었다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교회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일들을 했습니다. 그 당시 총을 쏴서 일본 경찰들이 총을 쏴서 죽은 사람이 칠천 명가량 되는 거예요. 감옥에 갇힌 사람이 사십칠만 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기독교인이 이십 퍼센트가 그 사십칠만 명 중에 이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에요. 그 당시 우리나라 조선의 전체적인 기독교인이 얼마냐면 일 점 오 퍼센트예요. 일 점 오 퍼센트. 그냥 국민이 천 명이라면은 일 점 오 퍼센트면 일 점 오 명, 아, 예, 뭐예요? 십오 명만 기독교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잡혀 들어간 사람은 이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라고 하니까 얼마만한 우리 기독교인들이 나라를 사랑하고 그렇게 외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외친 것도 중요합니다만 그 속에 기도했던 백성들이 있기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독립을 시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정말로 오늘 우리가 스스로 웅덩이를 파고 샘이 되시는 하나님을 차버리는 일이 우리 안에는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진정한 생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오직 하나님께만 찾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우리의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정말로 그 하나님만을 나의 주라고 고백하며 살아갈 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 일생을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좋은 차를 타고 다녀도 남부러운 것 없는 인생의 성공을 거뒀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 땅에서 다 놓고 가는 인생입니다. 우리의 구원과 영원한 축복은 우리의 생수 되시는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사순절 기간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은 어떤 기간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십자가에 죽으신 그 고난의 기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을 더 사랑하고 세상을 더 의지했던 것들이 있었는가? 철저하게 회개하고 다시 주님만이 나의 생수이십니다. 십자가만이 나의 구원입니다. 주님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이 고백을 하는 소중한 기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